오늘도 저에게 맛있는 음식, 아, 오늘도 저에게 별풍선 쏴주신 팬클럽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추천과 추, 추천을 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더불어 아프리카를 만들어주신 아프리카 운영자님께 이 비빔면을 바칩니다. 아멘! 잘 먹겠습니다. 음, 얘가 지금 목이 너무 아파서 삼키질 못해요, 제대로. 이사와서 처음 방송하는 거 아니고 몇 번 했어. 아, 목 아파. 아, 삼키는 게 너무 목이 아프다. 음. 음. 야채를 많이 넣어서 그래, 야채를. 음. 푸른바다 병원에서 찬물 마셔도 된다 그랬어. 아이스크림 같은 거 먹어도 된댔어. 음. 아, 씨발. 어차피 떨어져봤자 우리 집이고. 아, 목이 너무 아픈데. 아, 음식을 삼킬 수가 없어. 내가 원래 비빔면을, 원래 비빔면을 되게 좋아했거든? 근데 비빔면을 어느 순간부터 싫어하게 됐어. 한번 비빔면 다섯 개 먹기 내기를 한 적이 있거든. 하나 텐시 별풍선 한 개 팬가입. 아, 축하해. 나 이제 씹어 먹어야겠다, 진짜. 너무 아프다.
하나센시 스티커 한 개, 아, 아, 아. 씹는 동안 그냥 다 목으로 넘어간다. 진짜 씹어 먹을게. 난 라면만 먹으면 여드름이 심하게 나서 못 먹겠어요. 라면 먹는데 여드름이 심하게 나? 아, 진짜 그런 사람도 있어? 음. 불쌍하다. 원래 먹방하면 풀방 된다고? 지금 방송 킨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그리고 이거 하나 먹는데 무슨 풀방이야. 음, 비빔면 먹어. 감자가 아니라 양배추인데 짝, 채 썰어야 되는데 귀찮아서 그냥 크게 썰었어. 응, 맛있어. 아이고. 오월 육일날 한나님 방송 기념일이라는데 나비텔레콤 별풍선 한 개 너한테 와. 영상 찍어드려야 되는데. 나비텔레콤 별풍선 한 개 너한테 먹어. 나비텔레콤 별풍선 한 개 너한테 먹어. 도배하지 마.
아, 뭐 나비텔레콤 그만하라고 미친년아. 푸른말 별풍선 세개 뭐 스티커 한 개. 응, 응, 응. 이거 비빔면이야, 비빔면. 아, 매워.